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제가 시무하고 있는 경기도 화성시 매송면 그 매송영락교의 작은 성전입니다. 저희들이 이 땅굴 하기 전에는 저 밑에 땅에서 조립식 목회를 했지만 어려운 가운데에 또 상가 2층으로 불가분하게 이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그 현수막은 2014년 10월 30일 날 경기도 양주 강사동 235-3번지에서 우리 남굴사에서 이제 45도 출구형 땅굴을 찾은 땅굴 그 라운딩의 모습이죠. 이게 우리 그 당시 캠프에 걸어놨던 현수막을 교회 본당에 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일 먼저 나왔던 이 발파석들, 이런 발파석들, 그리고 여기 편석들, 이제 이러한 것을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분들 다 봤을 겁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째로 가지고 와서 남굴사의 진실을 이제 매송영락교회 성전 안에 이 캠프를 사실상 차렸습니다. 그래서 남굴사의 사무실은 저희들이 어려우니까 사무실을 낼 수가 없고, 지금까지 제가 남굴사 대표로서 14년 동안 하면서 매송영락교회 본당과 또 작은 사무실에 우리 남굴사의 그 실질적인 사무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땅굴의 진실은 바로 2015년에 반드시 김정은의 그 땅굴 전쟁을 봉쇄해야 되고, 또 저희들이 그 땅굴 안보 국민연합 한성주 대표와 땅굴 찾아 파괴하라 통수명령을 위한 구국기도회를 이제 이번 주는 6차 이제 이 매송영락교에서 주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굴사의 진실에 깊은 관심을 가져주고 계시는 해외 동포 또 대한민국의 애국시민 여러분, 땅굴의 진실 규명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자유는 무너지고, 특별히 김정은이가 2011년에 내가 탱크를 타고 서울에 진격하겠다. 그리고 2015년에 적화통일의 원년을 이루겠다 선언을 한 그러한 해입니다. 그래서 2015년에는 어떤 모양으로 땅굴의 진실을 규명하지 않고 또 그대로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이 적화통일 될 수밖에 없고, 작년에 양주 땅굴 진실 이 현장에 박근혜 대통령 국방문을 우리가 강력하게 요구를 했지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양주 땅굴의 진실, 우리 민간 탐사자들이 30년 동안 땅굴 진실에 대한 진실이 지금 큰 싹이 돋아서 많은 국민들이 그동안 몰랐던 땅굴의 진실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끝까지 남굴사를 응원해 주시고 부족하지만 매송영락교회 사무실을 임시 남굴사 사무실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김정일, 김정은 독재 정권 끝장내자, 제가 보수투쟁 10년 동안 하면서 아스팔트 위에서 이렇게 싸웠고, 또 여기에 신문에 보면 이게 2011년 동아일보 그 김정일이 사망 이 호의 이 신문을 제가 기념으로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김정은 공산정권이 심판받다, 김정은이가 죽었다, 이런 세계적인 호의 신문이 나올 그날이 저는 기대하면서 북한의 마지막 비밀 물구인 남침땅굴이 규명되다, 이러한 세계적인 호의 신문이 정말로 발간되어질 그날이 저는 반드시 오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들이 어려운 가운데에 남굴사 그 작업복을 저희들이 이번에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업복에 보면 대한민국 태극기와 미국의 성조기, 이것은 한미동맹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남침 땅굴 찾는 사람, 대한민국 자유주권은 한미동맹이 굳건하게 서지 아니하면 결코 보장될 수 없는 그런 역사적 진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땅굴의 진실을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은 무엇보다도 한미동맹이 우선이 돼야 되고, 한미동맹의 힘으로 남침 땅굴 진실이 구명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부족한 우리 그 남굴사의 그러한 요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남굴사만큼 실질적으로 절개 작업을 가장 많이 했고 많은 경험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남굴사입니다. 그래서 남굴사가 지치지 않도록 2015년 김정은의 그 마지막 무기인 그 땅굴 전쟁에 봉쇄에 앞장서고, 또 최근에 땅굴 남북 국민연합 그 한성주 대표가 발표한 탱크의 진실 유무에 대해서 저는 100% 공감합니다. 그래서 한성주 장군과 공조하고 있는 남굴사를 위해서 대한민국 애국시민과 해외에 계시는 애국동포 여러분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은의 그 땅굴 전쟁을 봉쇄해야 되고, 또 저희들이 그 땅굴 남북 국민연합 한성주 대표와 땅굴 찾아 파괴하라 통수명령을 위한 구국기도회를 이제 이번 주는 6차 이제 이 매송영령께서 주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굴사의 진실에 깊은 관심을 가져주고 계시는 해외 동포 또 대한민국의 애국시민 여러분, 땅굴의 진실 규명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자유는 무너지고, 특별히 김정은이가 2011년에 내가 탱크를 타고 서울에 진격하겠다. 그리고 2015년에 적화통일의 원년을 이루겠다 선언을 한 그러한 해입니다. 그래서 2015년에는 어떤 모양으로 땅굴의 진실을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제가 시무하고 있는 경기도 화성시 매송면 그 매송영락교의 작은 성전입니다. 저희들이 이 땅굴 하기 전에는 저 밑에 땅에서 조립식 목회를 했지만 어려운 가운데에 또 상가 2층으로 불가분하게 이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그 현수막은 2014년 10월 30일 날 경기도 양주 강사동 235-3번지에서 우리 남굴사에서 이제 45도 출구형 땅굴을 찾은 땅굴 그 라운딩의 모습이죠. 이게 우리 그 당시 캠프에 걸어놨던 현수막을 교회 본당에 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일 먼저 여기에 신문에 보면 이게 2011년 동아일보 그 김정일이 사망 이 호의 이 신문을 제가 기념으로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김정은 공산정권이 심판받다, 김정은이가 죽었다, 이런 세계적인 호의 신문이 나올 그날이 저는 기대하면서 북한의 마지막 비밀 물구인 남침땅굴이 규명되다, 이러한 세계적인 호의 신문이 정말로 발간되어질 그날이 저는 반드시 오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들이 어려운 가운데에 남굴사 그 작업복을 저희들이 이번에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업복에 보면 대한민국 태극기와 미국의 성조기, 이것 규명하지 않고 또 그들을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이 적화통일 될 수밖에 없고, 작년에 양주 땅굴 진실 이 현장에 박근혜 대통령 국방문을 우리가 강력하게 요구를 했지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양주 땅굴의 진실, 뭐 우리 민간 탐사자들이 30년 동안 땅굴의 진실에 대한 진실이 지금 큰 싹이 돋아서 많은 국민들이 그동안 몰랐던 땅굴의 진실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끝까지 남굴사를 응원해 주시고 부족하지만 매송영락교회 사무실을 임시 남굴사 사무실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김정일, 김정은 독재 정권 끝장내자, 제가 보수투쟁 10년 동안 하면서 아스팔트 위에서 이렇게 싸웠고, 또 같은 이 발파석들, 발파석들, 이런 발파석들, 그리고 여기 편석들, 이제 이러한 것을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분들 다 봤을 겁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째로 가지고 와서 남굴사의 진실을 이제 매송영락교회 성전 안에 이 캠프를 사실상 차렸습니다. 그래서 남굴사의 사무실은 저희들이 어려우니까 사무실을 낼 수가 없고, 지금까지 제가 남굴사 대표로서 14년 동안 하면서 매송영락교회 본당과 또 작은 사무실에 우리 남굴사의 실질적인 사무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땅굴의 진실은 바로 2015년에 반드시